그동안 하나님께서 저희를 돌봐주신 그 순간들을 하나하나 떠올려 보십시오. 아주 어렸을 때부터 지금까지 그분께서 삶의 어려운 고비고비에 함께 해주시고 지켜주시고 저희를 살려주신 것을 떠올려 보십시오. 그분의 숨결을 지금 이 순간 느껴, 느껴보십시오. 자비로우신 주님, 저희의 그 많은 죄에도 불구하고 저희를 사랑해 주시고 저희를 잊지 않고 믿어주시고 기다려주시고 지켜주심에 감사드립니다. 당신의 그 사랑에 저희가 응답하고 당신을 따를 수 있는, 따르고자 하는 깊은 열정, 그리고 당신을 사랑하는, 사랑하고 싶어하는 그 열망들 불러일으켜 주시고 당신의 부르심에 기꺼운 마음으로 달려갈 수 있는 은총을 허락해 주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 아멘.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오늘은 기도하실 게 하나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왕국. 영신수련 구십일 번부터 구십구 번까지입니다. 이 뒤에 그 잘 요약이 돼 있죠. 순서대로 돼 있고, 이 기도는 뭐 일 부, 이 부로 나눠져 있습니다. 비교해서 기도할 수 있게끔 안내를 하고 있습니다. 이냐시오 성인은 천오백 년대 사람입니다. 천사백구십일 년에 태어나셨고 천오백 년 중반까지 사셨습니다. 그리고 군인이셨죠. 기사였습니다.
그분의 경험 안에서 이 세상의 왕, 왕국 뭐 이런 것들은 되게 가까운 표현들인 거죠. 기사로서 명예로운 기사가 되는 게 꿈이었습니다. 회심하기 전에 이냐시오 성인은. 그래서 귀부인을 섬기는 명예로운 기사, 이게 이냐시오 성인이 젊었을 때 꿈꿨던, 뭐 열망했던 그런 모습이었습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의 모습을 우리가 관상하기에 앞서 일부에서 세상의 왕을 관상하도록 안내를 합니다. 우리 주 하느님이 손수 뽑으신 왕으로서 모든 군주와 그리스도교 신자들이 존경하고 복종하는 한 사람을 내 앞에 그려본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뭐 중세에 뭐 한 기사가 돼서 그런 모습을 한번 떠올려 보시는 것도 좋겠습니다. 이냐시오 성인처럼. 이냐시오 성인이 어떤 마음으로 바라봤을까? 근데 난 중세까지 가기는 좀 버겁다 하시는 분들은 여러분들이 존경하는 어떤 인물을 떠올려 보시면 좋겠습니다. 프란시스코 교황님께서 여러분들을 직접 같이 일하자고 부르시는 것을 상상해 볼 수도 있겠고요. 혹은 뭐 여러분이 존경하는 어떤 뭐 정치, 사회에 뭐 지도자가 있다고 한, 하신다면 그분을 떠올려 보십시오. 첫 번째 기도는 그 사람이, 그 왕이, 세상의 왕이 나를 어떻게 부르고 어떻게 사람들, 사람들을 요점 이에서 자기 모든 백성에게 다음과 같이 말하는 것을 본다 해서 불신자들의 땅을 정복하고 뜻을 같이 하는 사람들을 모아서 함께 의식주를 나누고 똑같이 일하고 밤에 파수를 같이 쓰는 그렇게 사람들을 모으는 모습, 그 요청에 나는 어떻게 응답하는지, 거절하는지, 주저하는지 그런 모습들 그대로 다시 이 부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상상하는 겁니다. 그분의 부르심, 거기에 나는 어떻게 바라보고 있는가, 이성적으로 내가 어떻게 이 상황을 받아들이고 있고 또 의지적으로, 감성적으로 어떻게 거기에 우리가 응답하는지. 그래서 마지막 기도 끝 마무리에 그 구십팔 번의 기도문을 하십시오. 온 우리의 영원하신 주님, 당신의 은혜와 도우심으로 참으로 선하신 당신과 영예로운 당신의 어머니와 천상의 모든 성인 성녀 앞에서 저를 바치옵니다. 오직 당신께 더 큰 봉사와 찬미가 되도록 온갖 모욕과 비난을 감수하고 모든 정신적, 실제적 가난에 이르기까지 당신을 본받기를 원하고 바라며 이를 신중히 결정하였사오니 부디 저를 이런 생활과 신분으로 선택하여 주시고 받아주시옵소서.
우리가 뭐 원리와 기초, 그리고 내 기도에 하는 준비 기도, 그 모든 기도가 여기서 구십팔 번에서 이야기하는 기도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오로지 그분께, 그분 영광을 위해서 바쳐드리는 겁니다. 우리가 기도를 통해서 뭘 깨닫고 위로를 받고 뭐 내 과거를 더 자세히 알고 내 죄가 무엇인지 깊이 깨닫는 것, 뭐 그런 것들은 그냥 은총으로 주어지는 겁니다. 기도는 그냥 그분의, 그분께 그냥 드리는 겁니다. 그렇게 따지면 우리가 뭘 알아야 되는 것, 깨달아야 되는 것, 뭐 위로를 받아야 되는 것, 이런 것으로부터 조금은 자유로워질 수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기도에 임하면서 조급함이 생길 수도 있고 자꾸 분심이 드는 이유 중에 하나는 뭐 그런 것이 아닌가 싶습니다. 뭘 손에 쥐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그렇게 되겠죠. 근데 그게 아니라 펴서 드린다라고 생각을 하십시오. 뭐, 뭐 기도가 그겁니다. 드리는 것. 그분이 우리를 초대한 이 자리에서 그거에 응답하는, 드리는 것. 여기 뭐 일목요연하게 잘 정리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구십일 번부터 구십구 번까지 한번 천천히 읽어보시면서 이 예수 그리스도의 왕국에서 한번 예수님의 초대 어떻게 응답하고 내가 어떻게 반응하는지 한번 좀 바라보시면 좋겠습니다. 이 기도에 관련해서 혹시 질문 있으세요? 어, 이 기도는 내일 아침에 한번 하시고 그 다음에 저녁 강의 전까지 한 번 더 하셔서 두 번 하시면 되겠습니다. 구십구 번에 그렇게 쓰여 있습니다. 두 번 하라고. <laughs> 왜 웃으시죠? 여기 계속 그렇게 써 있잖아요. 뭐 다섯 번 하라고. 상황에 따라서 네 번 하실 수도 있고. 나름 이 책에 아주 충실히 저는 따라가고 있다고 <laughs> 생각을 하시는, 생각을 하는데 언제 하라고까지 또 아주 잘 적어놨습니다. 그래서 충실히 따라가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오늘 저녁엔 무엇을 하시느냐? 일 주간 여러분 노트를 한번 이렇게 쭉 훑어보십시오. 첫 장부터 직전까지 어떤 이야기들이, 하느님과 내가 어떤 이야기들을 나눴고 그분께서 내, 나에게 무슨 말씀을 해주셨는지 한번 일 주간을 정리하시고 마무리하는 시간을 가져보시면 좋겠습니다. 내일 하루는 휴식일입니다. 그래서 내일 아침 미사는 일곱 시 이십 분에 하겠습니다. 그래서 미사 후부터 다섯 시 십오 분 강의까지, 강의 전까지, 어, 대침묵은 해제되겠습니다. 휴식일이라고 하는데요. 휴식일에 어떻게, 휴식일이 어떻게 보내야 되느냐, 어떤 날이냐. 철인 삼 종 경기를 하면요, 첫 번째 수영을 하잖아요. 그 다음 사이클하고 그 다음에 마라톤을 하는데, 수영 다음에 사이클 갈 때는 뭐 그런 부대낌이 없는데요. 사이클 다음에 마라톤을 할 때, 사이클 할 때의 근육과 마라톤 할 때의 근육이 약간 달라서 뭐 처음 이렇게 달리기를 시작할 때 느낌 좀, 느낌이 좀 이상하다고 그런다고 하더라고요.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일 주간에 썼던 뭐 이거 엑서사이즈잖아요. 일 주간에 썼던 근육과 이 주간에 쓰는 근육이 좀 다릅니다. 그래서 약간 쉼호흡을 하는, 일 주간을 정리하고 이 주간에 들어가는 어떤 이 전환의 시간이, 어, 휴식과 전환의 시간이 좀 필요합니다. 그래서, 어, 저희가 하루를 휴식을 하는데요. 그래서 일 주간에, 일 주간을 잘 마무리하시고 이 주간을 준비하는 그런 휴식일입니다. 그래서 일 주간 동안 여러분들이 열심히 기도하셨고 또 하나님과 아주 깊은 관계들을 맺어가는, 그러면서 받은 은총들이 많습니다. 근데 동시에 이제 그러면 뭐 우리가 선신악신 구분하는 규칙에서 보셨던 것처럼 가만 놔두지 않겠죠, 우리를. 어떻게든지 막 이렇게 흔들 겁니다. 이 휴식일이 사탄한테는 아주 좋은 시기가 되겠죠. 그래서 조심하십시오. 그렇다고 여러분 스스로를 너무 그렇게 시험에 들게 하지 마세요. 아, 난 이제 괜찮을 거야 내지는 뭐 괜찮아 이렇게 하지 마시고, 가능하면 시험에 들지 않도록 하시면서 어떤 시험, 어떻게 나를 유혹하는지를 좀 이렇게 느껴보시면 좋겠어요. 일주간에 받은 은총을 이렇게 흐트러, 막 흩어버리지 마십시오. 잘 간직할 수 있도록 여러분들 잘 담으시면 좋겠고, 그래서 내일 대침묵이 해제되지만 또 어떤 분들은 집에서 조용하게 좀 계시고 싶어 하시는 분들도 계실 겁니다. 그래서 그분들을 위해서 건물 내에서 특히 삼, 사 층 침실에서는 침묵을 좀 유지해 주시면 좋겠어요. 대신 식당에서 여러분들 이야기하실 수 있습니다. 일 층에서는 뭐 편하게 이야기하시면 좋겠고요. 그러면 길게 산책을 가시, 가셔도 좋습니다. 그래서 내일 열 시에, 열 시경에 김밥하고 뭐 컵라면하고 기타 등등이 식당에 준비가 될 겁니다. 그러면 그걸 챙기셔서, 이 광교산 되게 넓잖아요. 저 끝에까지, 경기대까지 가는데 한 뭐 네 시간쯤 걸립니다.
뭐 그럴 생각은 없으신가 보네요. 뭐 그 저도 뭐 날도 추운데 뭐 그렇게까지 하지 마시고 광교 헬기장이나 아니면 조금 더 가면 그 뭐 통신대 헬기장 정도 거기까지 갔다 오셔도 좋겠고, 아니면 한철 약수터나 뭐 이렇게 갔다 오셔도 좋겠고, 조금 이렇게 리프레시하는 그런 시간을 좀 가지십시오. 집에서 좀 쉬시는 것도 나쁘지 않고요. 가능하면 조금 밖에 나가셔서 찬바람으로 좀 이 몸과 마음을 조금 정화하는, 너무 여기서 특히 일주간에 부치게 그렇잖아요. 막 커튼도 쳐놓고 있고 막 심한 우울하게 좀 있으라고 했는데 이제 조금 분위기를 바꿔보시면 좋겠습니다. 뭐 다시 한번 강조해서 말씀드리는데 이 은총을 흐트러뜨리지 마십시오. 계속 그 아마 뭐 특히 산책 나가시고 이러면 뭐 그런 유혹들이 없을 수 없을 텐데 잘 챙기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혹시 뭐 피곤하셨던 분들은 기도하신다고 특히 일주간 뭐 에너지가 많이 소비되는 시간들이었습니다. 뭐 그런 분들은 방에서 잘 쉬셔도 좋겠습니다. 혹시 뭐 내일 휴식일 지내시는데 질문 있으세요? 뭐 안내할 건 제가 다 했는데요. 내일 하루는 잘 쉬십시오. 그리고 또 말씀드렸지만 이제 조금 다른 근육이 움직여질 거니까요. 그래서 리프레시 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나름의 방식으로 잘 쉬십시오. 어떤 분들은 외부 활동을 해야 쉼이 되시는 분도 계시고, 어떤 분들은 또 그냥 방에서 가만히 있는 것이 또 쉼이 되시는 분들도 계세요. 그래서 꼭 어떤 것이 더 좋고 나쁘고가 아니라 여러분들한테 맞는 방법을 적용해서 쓰시면 좋겠습니다. 더 질문 없으시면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영광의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처음과 같이 이제와 항상 영원히 아멘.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